Hi. 오랜만이네. 뭐 하고 있어요? 조명이 괜찮은 데가 없나? 잘 나오나? 잘 나와요? 짧게 스케줄 할 거 있어서 짧게 스케줄하고 헤어 메이크업이 되어 있어서 잠깐 집에 왔는데 씻기 전에 오랜만에 라이브 켜봤는데 오랜만이야. 오늘 스케줄 뭐였냐고요? 음, 그냥 뭐 짧게 뭐 찍었어요. 아, 집이에요. 집에 와 있습니다. 인스타 라이브 진짜 오랜만이네. 어제 축구가 늦게 끝나서 오늘 늦잠 자고, 아, 늦게까지 자고 스케줄 갔다가 온 거예요. 어, 너무 배, 너무 배경이, <coughs> 배경이 너무 빨간가?
집에 라이브를 틀, 틀 만한 데가 없네. 그냥 커피 마시면서 어, 쉬고 있었어요. 요즘 배틀그라운드 친구들이랑 저녁에 하는 맛에 저녁을 보내고 있어요. 아니, 스케줄하고 왔어요. 지금 일어난 거 아니고. 아, 인스타는 이게 세로 모드라 그렇구나. 근데 스탠드 지금 쓰고 있어갖고 가로로 되어 있어요. 이게 세로로 또 할 수 있구나. 잠깐만. 세로로도 할 수 있구나, 이거. 아, 세로로 되는구나, 이거. 잠깐만. 아, 세로로 되는 거였어. 쏘리. Oops. 잘 들려요? 말, 말 들리죠? 말 들리면 하트 좀 보내줘요. 지금 원래 마이크를 쓰다가 마이크 선을 빼서 들리는지 모르겠네.
들리는 거 맞지? 대답을 안 하니까 뭐. Oh yes, I can hear your voice. Okay, thank you. 들려요. 오케이, 확인. 가로 모드만 되는 줄 알았어. 세로도 되는구나. 아, 아예 뭐야. 뭐, 뭐라는 거야? 어, 세로 되는구나. 화질이 구려졌다고? <laughs> 화, 카메라는 똑같은데? 가로가 약간 더 잘 나오는 것처럼 보이나? 나 이렇게 봤을 때 십 킬로그램 찐지 모르겠죠? 이게 십 킬로그램가 찐 건데 잘 모르더라고. 치치 저기 있어. 안 보이나? 치치 저기 있는데? 여기? 치치 안 보여? 치치 여기 자고 있잖아. 음, 주말인데 뭐 하고 있어요?
뭐 여러분한테 뭐 물어보려고 했었는데, 아, 고민이네. 아니, 라이브 하면은 어- 무슨 라이브를 할까, 무슨 이야기를 할까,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. 어? 스크린 가라고 미니야? 아, 미니 들어와 있네? 미니 오랜만이다. 잘 지내고 있냐? 휘. 우리 민휘. 반갑네. Are you tired? 아니요, 안 피곤한데요. 지금 브이로그는 핸드폰으로도 찍고 디카로도 찍고, 네, 여러 개 찍고 있어요. 어디로 갔는데 추워? 태국 간 거 아니었나? 갔다 왔나? How are you feeling today? 음, 그냥 좀 피곤했던 것 같아요. 어제 밤새 축구 봐서. A little bit tired. 저녁은 아직 안 먹었어요. 요즘에 틱톡 안 하냐고요? 어, 좀 고민 중에 있어요. <laughs> 어떤 틱톡을 찍어야 될지. Hello from Philippines. Hi, thank you. Come to Thailand. 곧 가요. 소영이 들어왔네. Hi from Macau.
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입니까? 음, 요즘에 제일 많이 듣는 건 이제 용화 형이 곡 쓴 거랑 저도 지금 곡 쓰고 있거든요. 지금 월요일에 가이드 녹음한다고 하는데, 네, 요즘 제일 많이 들어요. 소영이 hi. 소영이 뭐 하고 있어? 집에서 고구마 먹고 있어? 부럽네. 맛있겠다. 와, 인스타 라방은 거의, 거의 <laughs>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랜만에 하네. 내 남편과 결혼해줘 보고 있다고? 그 재밌다며. 재밌다고 하더라. 근데 아직 안 봤어. 그것도 약간 뭐라지? 판타지? 판타지인가? 아, 나 머리 염색하고 싶은데 찬성? 반대? 나는 이제 어두운 색이 좀 잘 어울리는 편인데, 음, 약간 갈색 같은 걸로 좀 해볼까? 아니, 왜냐면 내가 명, 명확하게 머리를 기르려고 한 이유가 있거든. 딱 지금 워너비 머리가 있긴 한데, 근데 약간 금발에 가- 금발? 완전 센 금발은 아닌데 좀 밝은 색이라 내가 이제 또 얼굴 퍼스널 컬러가 밝은 색은 좀 많이 안 어울리는 편이라, 아, 그럼 약간 어둡게 해야 되는데 어쨌든 좀 갈색 계열로, 어쨌든 지금 머리 기르고 있으니까 갈색 계열로 해볼까. 아, 금발은 안 해요. <laughs> 금발은 안 어울리는 거 나도 알고 있기 때문에 금발은 안 하는데.
뭐 생각 중이다. 애쉬 계열? 음, 나쁘지 않죠. 아, 근데 너무 많은 도전을 해보고 싶지 않아서 좀 갈색 정도? 조금 밝은 갈색? 하면 어떨까? 그렇습니다. 아니요, 따뜻한 커피예요. 다 마셨어요. 인도에 올 계획이 있나요? 아, 기회가 되면은 꼭 가고 싶습니다. 저녁 뭐 먹을 거냐고요? 아직 안 정했는데, 아, 이제 조금 지방을 좀 빼야 돼서, 음, 일단 닭가슴살 갈아 마시고, 음, 그냥 밥은, 저녁밥은 먹어야 되니까 뭐 먹을지 그냥 집밥 해, 하- 해먹지 않을까요? 언제 컴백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지금 계속 곡 작업 중이니까 저도 하고 있는데 실릴지는 모르겠는데, 음, 좀, 좀, 좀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대는 해보고 있어요. 고양이 한 마리는 여기 있고요. 보일라나? 여기, 여기 자고 있어요. 여기 박스 위에서. 한 마리는 침대 밑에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이따가 습식사료 줄 때만 나올 듯. 씨엔블루 엔티티 인도네시아? 음, 그거 씨엔블루 공식 인스타 가면은 일정 나와 있어요. 아, 응원봉에 대한 정보를 잠깐 드릴게요, 여러분. 어, 응원봉은 제작은 다 완료, 아, 제작이 완료된 건 아니구나. 어, 픽스는 됐어요. 디자인이랑 모든 게 다 픽스가 됐는데, 그게 이제 곧, 어, 구정이잖아요. 술, 설 연휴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이게 공장이 또 설 연휴 때 쉬다 보니까 음, 많은 개수의 양을 찍어낼 수가 없어서 아마 컴백할 때 응원봉이랑 같이 나오지 않을까. 네, 이번에 투어할 때는 아마도 못할 것 같다고 전달받았어요.
저도 아시아 투어 때 나오길 좀 바랬는데 아무래도 이제 물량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음, 뭐 이렇게 뚝딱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네, 아마 컴백 때 같이 공개가 돼서 그때 판매 시작되지 않을까 합니다. 뉴 드라마 언제 하냐고요? 음, 모르겠네요. 어, 자주 많이 하면 좋겠지만 또 좋은 재밌는 작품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좀, 어, 찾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응원봉 디자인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내가 뭐 만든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아이디어를 줬고, 어, 회사분들이랑 같이 이제 얘기해서, 음, 만들었는데 제가 또 직접 샘플을 흔들어 봤어요. 열심히 이렇게 흔들어 봤습니다. 아, 정말 운동 열심히 한 이 근육으로 열심히 흔들어 봤는데, 어, 내구성은 탄탄해요. 흔들림 없고 이제 그 핫바처럼 날아갈 일은 없습니다. 라이브, 음, 한 십 분 정도만 더 할, 할 것 같은데요? 막 오래 하진 않을 거라 나도 집에 와서 잠깐 쉴 겸 켰는데 유튜브 컨텐츠 뭐 할까? 딱 그 아이디어 좀 물어보고 싶었어. 응원봉 튼튼해요. 벽에 빨간색이요? 이거, 어, 그림이에요, 그림. 씨엔블루 엔티티 사우디에서 할 생각이 있냐고요? 아, 생각이야 뭐 전, 전 세계 어디든 다 할, 하고 싶죠.
팬미팅도 하고 싶고 뭐 콘서트도 하고 싶고 다 하고 싶습니다. 알잖아요. 뭐 할 수만 있다면 뭐 몸이 열, 몸이 하나지만 열 개가 필요할 만큼의 스케줄도 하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. 찾아주면 열심히 찾아갈게요. 아, 빨리 내가 쓴 노래도 들려주고 싶다. 잘 됐으면 좋겠다. 뭐 안 돼도 뭐 어쩔 수 없지만 잘 나온 것 같아서. 근데 용화 형이 쓴 거 진짜 좋아요, 여러분. 내가 지금 들은 것만 다섯 곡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어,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것도 있고, 음, 아무튼 좋아, 좋은 거 많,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걸 어떻게 고르지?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고, 아, 이거 내 곡 들어갈 자리 없을 것 같은데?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, 아무튼 아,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 노래들이 좀 이제 정리가 되면 어, 뭐 컨셉 잡고 컴백 언제 할지 좀 또 날짜를 한번 봐야겠죠? 연기도 많이 해주세요. 네, 저도 연기 어, 다음 작품 때 어떤 역할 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준비하고 어, 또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. Where you come to Indonesia? 어, 그 인, 그, 씨엔블루 공식 오피셜 인스타그램 가보시면 공연 일정 나와 있어요. 아시아 투어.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T라고요? 나 F인데. <laughs> 아닌데? F, F, T랑 F가 맞나? 어. 저 F예요. <laughs> 근데 T가 많이 있긴 해요. 인도네시아에서 봐.
어, 여준희라고 이렇게 보내주신 분도 계시네. 넌 내게만 했을 때 캐릭터 이름이 여준이었는데. 오빠 오늘 좀 티 좋아? 아, 네, 약간 티가 좀 있, 있긴 있나봐. 아, 있긴 있나봐가 아니라 F랑 T랑 진짜 거의 사십오 대 오십오? 이 수준이라 T가 많이 있어. 없진 않아. 벌크업은 이제 끝났고 운동하면서 식단하면서 좀 이제 지방 좀 걷어내려고요. 얼굴살이 많이 쪄갖고 이거 좀 빼야죠. 다음 버디 팬미팅 언제냐고요? 음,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어, 저희를 찾아주는 곳이 있다면 가지 않을까요? 저희 아름다운 고양이는 지금 여기 한 마리 자고 있고요. 한 마리는 침대에서 자고 있어요. 아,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 켜봤는데 반가웠어요. 음, 유튜브 브이로그 많이 봐주시고 Please speak to English. 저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네. 영어 과외도 받고 있으니까 <laughs> 언젠가 영어로 대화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. 영어 참 어렵네. 아, 내 평생 수건이다, 수건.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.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, 음, 저녁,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저녁이니까 저녁이랑 뭐 외국에 계신 분들, 어, 식사 잘 챙겨 드시고 밝은 갈색 한번 해보, 해보려고요. 아직 확실하진 않은데. 네, 저도 저녁 챙겨 먹고, 음, 이따 저녁에 친구들이랑 총게임 좀 하고, 어, 나도 이제 주말에는 쉬려고 일단 이번 주까지는 주말 동안은 아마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반가웠어요.
브이로그 더 만들라고요? 어, 지금도 벅차요. <laughs> 다음 거 뭐 할까 지금, 지금 아직 못 정했어. 빨리 정해야 돼. 치치 안녕. 치치 지금 자느라 정신없어. 갈게요, 여러분. 굿밤. 어떻게 꺼? 이건가? 바이바이.